네. 자, 뭐 여기 파트는 다항식의 뭐 덧셈 뺄셈 뭐 다항식의 계산인데 뭐 곱하기도 들어갈 거고 덧셈 뺄셈도 들어갈 거고. 자, 뭐 개념 내용은 없어요. 그냥 연산하면 돼요. 자, 우리 얘 간단하게 나타내면 2a 마이너스 3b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되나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네. 자, 그래서 여기에서 2a랑 a를 우리가 뭐라 불러? 동류항이라고 부르죠? 네. 그래서 그리고 마이너스 3b랑 마이너스 2b를 동류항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동류항끼리 계산한다. 2a랑 a랑 계산하면 얼마? 예, 3a. 자, 마이너스 3b랑 마이너스 2b랑 계산하면 예, 마이너스 5. 이렇게 돼요. 어려운 거 있을까요? 괜찮아요? 네. 자, 이 친구도 전개해 봅시다. 자, 얘는 그대로 6x 마이너스 4y 될 거고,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5x 될 거고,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2y. 자, 그래서 우리 6x랑 5x랑 계산하면 11x. 그 다음 마이너스 4y랑 마이너스 2y 계산하면 마이너스 6y. 네, 이렇게 되는 걸까요? <clears throat> 자, 얘도 간단하게 분배 법칙 합시다. 얘 얼마입니까? 6x 플러스 4y 마이너스 2. 자, 여기도 전개해 봅시다. 마이너스 x 플러스 y 플러스 4. 네. 그래서 6x랑 x 계산하면 7x, 5x 되나요? 네. 자, 4y랑 y 계산하면 예, 5y 될 거고, 마이너스 2랑 플러스 4 계산하면 네, 플러스 2 이렇게 될까요? 자, 그 다음 이 친구 계산해야 되는데 얘 등식이 아니죠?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함부로 12를 곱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분모를 통분해야 되죠. 자, 얘 12분의로 나타낼게요. 12분의 분자는 3x 플러스 6y. 네. 자, 얘 분모 12로 나타내면 12분의
4x 마이너스
네, 4x 마이너스 2y 될 거고, 그럼 우리 결국 분모는 다 12분의로 통분한 거죠. 네. 자, 3x랑 4x 계산하면 얼마? 네, 7x. 자, 6y랑 마이너스 2y 계산하면 플러스 4y. 네, 요렇게까지만 나타내면 될까요?
네.
어려운 거 있나요? 괜찮아요? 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거 약분은 안 해도 맞아요?
네, 약분 안 해도 돼요. 그냥 얘 기준으로 얘기해주면 얘네들은 약분 안 되죠.
네.
얘네들은 약분 되는데, 그럼 요 친구는 요렇게 묶으면 얼마예요?
12분의 7,
12분의 뭐 7x. 그 다음에 얘네도 요렇게 하면 2, 3분의 1 y 요렇게 될까요?
3분의 1y.
네, 뭐 요렇게 나타내셔도 되는데 굳이 귀찮잖아요, 그치? 네. 물론 뭐 여기가 8이다 라고 하면 다 2로 약분해야겠죠. 아, 4로 약분해야 되나요? 네. 그치만 뭐 그런 게 아니니까. 네. 자, 복잡한 식이래요. 복잡한 거 어떻게 계산하면 됩니까?
잘.
예, 잘 계산하면 돼요. 자, 앞에 5x는 그대로 있을 거고 일단 마이너스 중괄호도 그대로 있을게요. 2y 마이너스 x에, 자, 얘 벗깁시다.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4y 플러스 3x
마이너스 4y 예, 플러스 3x 네, 요렇게 되는 걸까요? 자, 그러면 5x는 그대로 있을 거고, 자, 안에 거 계산하면 2y랑 마이너스 4y 계산하면 얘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x랑 3x 계산하면 플러스 2x.
마이너스 2y
맞아요.
네.
자, 그 다음 다시 전개할게요. 5x. 자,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플러스 2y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자, 그래서 계산하면 3x 플러스 2y. 네, 이렇게 될까요? 뭐 어려운 거 있나요? 없죠. 뭐 복잡한 식은 여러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계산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필수 문제 3번. 자, 이제 몇 차식 나왔다?
2차식.
네, 2차식 나왔다. 자, 첫 번째 것도 그냥 볼게요. 자, 얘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그대로 나올 거고, 다음 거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x 네, 마이너스 1로 나오겠죠. 자, 그래서 동류항인 x제곱이랑 마이너스 3x제곱 계산하면 얼마? 자, 요 친구랑 요 친구랑 동류항이죠. 맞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2x제곱.
네.
자, 마이너스 3x랑 4x 계산하면
X
플러스 x. 자, 플러스 2랑 마이너스 1 계산하면 플러스 1. 네, 여기까지 이렇게 되는 걸까요? 자, 그 다음에 얘는 그 4번만 풀어줄게요. 자, 이 친구 보면 2분의 1x제곱
네.
마이너스 5x 플러스 4분의 1에, 자, 얘 계산하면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
플러스 플러스 3x
예, 플러스 3x 그 다음
마이너스 4분의
예, 맞아. 4분의 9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첫 번째 2분의 1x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하면 뭐 됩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되겠죠.
마이너스 2분의 1
자, 마이너스 5x랑 플러스 3x 계산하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자, 플러스 4분의 1에 마이너스 4분의 9 하면 얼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되겠죠. 마이너스 4분의 8이니까 마이너스 2 되겠죠. 그죠? 이해됐어요?
네.
그럼 나머지도 풀 수 있죠? 패스. <laughs> 자, 그 다음 넘어와서 뭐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이라고 하는데 그냥 우리 여기서 그냥 뭐만 하면 돼? 분배 법칙만 하면 됩니다. 자, 얘네들 곱하면 얼마?
8
8a제곱. 자, 얘네들 곱하면 마이너스 12a.
마이너스 12a
네, 이렇게 되겠죠. 어려운 거 있나요? 괜찮아요? 자, 얘도 분배해봅시다. 자, 요 녀석 요렇게도 분배하고 요렇게도 분배하겠죠. 자, 첫 번째 거 분배하면 얼마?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x제곱. 그 다음 거 분배하면?
플러스 6xy.
예, xy. 됐을까요? 뭐 어려운 거 있나요? 없어요? 괜찮아요? 네. 자, 그 다음 요번에 나누기 하세요. 자, 얘를 분배하는 방법은 두 가지. 첫 번째, 얘를 나누기를 말 그대로 얘한테도 하고 얘한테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3xy분의 2x제곱 y 되나요? 맞아요. 그 다음 마이너스 3xy분의 6xy 이렇게 될까요? 맞아요. 자, 그럼 여기에서 보면 y, y 하나 없어지고 x랑 x 한 개 없어지죠. 그래서 뭐만 남아? 첫 번째는 3분의 2 x만 남죠.
3분의 2
맞아요.
네.
자, 그 다음 거는 y, y 사라질 거고 xx 사라질 거고 3이랑 0 나누면 2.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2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첫 번째예요. 자, 이거는 분배 법칙을 한 거고요. 두 번째는 그냥 말 그대로 3xy분의 2x제곱 y 마이너스 6 xy. 자, 얘네 공통으로 다 뭐 들어있어요? Y, Y, Y 들어있죠.
Y.
맞아요? 또 뭐도 하나씩은 들어있어?
네.
X도 하나씩 들어있으니까 X, X 하나. 자, 그래서 분모에는 뭐만 남아요? 3만 남고 분자에는
2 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 요렇게 남는 거죠. 요렇게 해도 상관없다. 요렇게 표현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우리 아까도 말했듯이 얘를 요렇게 잘라놓고 요렇게 잘라놔도 되죠. 그게 누구야? 얘 3분의 2x 마이너스 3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네.
네. 자, 그 다음 우리 얘는 뭐로 고쳐? 자, 역수로 고쳐도 되죠. 맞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A B 분의
A, B,
네, 2. 여기까지 됐어요?
네.
응, 됐어요. 자, 이제는 조금 암산해 봅시다. 자, 첫 번째 친구랑 얘랑 얘랑 곱할 거야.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뭐? 마이너스 맞아?
마이너스 4 4 A
2랑 2 곱하니까 4 될 거고. 자, 분모에 a 하나, 분자에 a 하나니까, 아, 두 개니까 분자에 a 하나 남죠.
A
맞아요.
네.
그 다음에 b랑 b는 어떻게 돼? 약분 되나요?
네.
희연이 됐어?
네.
네. 자, 두 번째 플러스고 마이너스니까 뭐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된다. 자, 3 곱하기 2는 6.
6
자, a 하나랑 a 하나 사라지죠?
네.
B 두 개랑 b 하나. 그럼 어디에 남아?
0
분자에 b 하나. 네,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푸는 건 조금 암산 이용해서 문제 푸는 거. 잘 모르겠다고 하면 그냥 우리 이 상태에서 또 얘 분배 법칙 하시고 얘 분배 법칙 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아이들이 조금 잘 못하는 게 결국 여기에서는 나누기를 가면 지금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얘가 나누기로 가면 어떻게 돼요?
3
마이너스 2분의 1 ab분의 2a제곱 b인가요?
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어차피 그냥 플러스로 둘게요. 마이너스 2분의 1 ab분의 3ab 제곱인가요? 자, 하나 알려줄게요. 자, 요 친구를 뭐라고 하냐면 번분수라고 합니다. 번분수.
라떼는 배웠어요. <laughs> 네, 라떼는 배웠는데. 자, 요 친구가 나타내는 건 b분의 a에 뭐를 나눠라?
C
b분의 c를 나눠라. 맞아요?
네.
분자랑 분모가 나타내는 게 이런 거죠. 맞아요? 응. 자, 그럼 이 친구 바꾸면 b분의 a 곱하기 c분의 d.
곱하기 C분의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bc분의 네, ad.
C분의 A
네, 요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면 얘네들 곱한 게 뭐다? 분모다. 자, 그 다음 얘네들 곱한 게 뭐다? 분자다. 네, 요런 내용인데. 그럼 이 친구를 어떤 식으로 바꿀 수 있냐면요. 마이너스, 그냥 부호는 바깥으로 뺄게. 그냥 완전 바깥으로 빼도 되죠. 그쵸? 자, 얘는 2분의 ab죠. 맞아요? 자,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오케이. 1분의 2 a제곱 b. 그래서 얘네들 곱한 게 뭐?
분모
분모. 곱하면 얼마예요?
A
ab가 될 거고. 자, 요 두 친구 곱하면 4 a제곱 b가 되겠죠.
4 A
물론 밖에 마이너스는 있겠죠. 그쵸? 그래서 b 하나, b 하나, a 하나, a 하나 사라지니까 마이너스 4a만 요렇게 남는 거예요. 이게 번분수 계산법이에요. 이해됐어요? 알고 있으면 생각보다 써먹는 곳이 많아요. 뭐 이런 거거든요. 얘는 3분의 2에 1분의 2 맞아? 얘네들 곱한 거 얼마?
2
분모. 얘네들 곱한 거 분자.
1
네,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의미상 생각해보면 더 심플하게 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얘는 어차피 분자에 있는 숫자죠. 그냥 얘만 놓고 보면.
네.
맞아요? 얘도 분자에 있는 숫자죠. 둘 다 2 있네. 그럼 약분돼요. 그럼 분모에는 뭐만 남았어? 3분의 1만 남았고 분자에는 1만 남은 거죠.
3분의 1
맞아요? 자, 1은 1분의 1이니까 얘네들 1이고 얘네들 곱하면 3. 네, 요렇게 조금 더 심플하게 계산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이게 번분수의 특징입니다. 번분수의 특징. 같은 분자 자리에 있는 거는 서로 약분이 가능하고요. 분모 자리에 있는 건 서로 약분이 가능해요.
왜 그러냐? 결국 얘를 나타내면 이렇게 되죠. 맞아? 그래서 B랑 D는 뭔가 같은 수가 있으면 서로 여기에서 어차피 약분이 가능해요. A랑 C도 서로 같은 수가 있으면 어차피 여기에서도 약분이 가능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네, 이런 내용입니다. 네. 써먹을 수 있으면 써먹으세요. 학교에선 배우지 않아요. 근데 이 번분수의 의미는 몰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에서 잘 알아야 되는 의미는 얘, 얘가 나타내는 게 분자 나누기 분모더라. 얘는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 우리 초등학교 과정이죠. 그죠? 중학교 때 따로 짚어주진 않는데 결국 이 원리로 연산하는 문제들이 꽤 돼요. 근데 번분수를 알고 있으면 조금 빠르게 연산할 수 있고요. 번분수를 모르면 이런 상태로 다 빼셔야 돼요. 마치 지금 이거 계산하듯이. 무슨 말인지 이해. 네. 그 다음 필수 문제 6번. 자, 분배합시다. 얼마?
3
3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a 그 다음 플러스 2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0에 11
11. 네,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
5a 플러스 8a
5a제곱 플러스 8a. 네, 이렇게 될까요? 네, 그 다음 것도 분배해보세요. 자, 분배하면 얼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x. 그 다음
2 플러스
네. 자, 그 다음 것도 분배해보세요. 얼마?
2x x 마이너스 3
2x 마이너스 3
네, 이렇게 될까요? 자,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희윤이 앞에 거 불러보세요.
6x 제곱 마이너스 3x
하율이 다음 거 불러보세요.
마이너스 2 2x 세제곱 y.
No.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2x 세제곱.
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잘 봐. 여기를 통째로 간다고 하면 일단 얘에다가 얘를 나누겠죠?
네.
맞아요? 그럼 뭐가 돼요?
2x
X 제곱 마이너스
얘 x제곱만 남겠죠? 근데 앞에 뭐 달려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됩니다. 자, 두 번째 것도 가면, 자, 2xy로 요 녀석을 나누면 얼마가 돼요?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죠? 근데 앞에 또 뭐 달려있어?
마이너스 플러스 2x.
마이너스 있으니까 얼마? 플러스 2x. 요렇게 간단하게 가는 것까지가 여러분들의 목표예요. 그러니까 요 정도 암산을 빨리빨리 해낼 수 있는 게 여기 단원에서 사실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건데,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처음 배울 때는 어떻게 한다? 혹여나 꼼꼼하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꼼꼼하게 계산하는 와중에 조금 심플하게 할 수 있으면 심플하게 하는 방법들도 연습하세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죠? 네. 네. 뭐 이해 안 된 거 있나요? 혹시? 없어요? 자, 요렇게 하면 끝.
와,
와,
와, 벌써 끝났구나.
아, 쉽죠?
다 말이 끝났어.
우리가 꼴랑 배운 거라고 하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네.
뭐 여기 단원에서 얘기한 게 결국 이런 거예요. 자, 어떤 A랑 B는 우리가 더할 수 있다? 없다. 그냥 얘는 A 플러스 B라고 표현하면 되고요. 맞아요? A 곱하기 B는 어떻게 할 수 있다?
A B
AB라고 간단하게 표현 가능하다. 자, 동류항이 아니면 더하기가 불가능하다. 맞아요? 자, A 더하기 뭐 3A 요렇게 하면 얼마죠?
4A
4A. 자, 우리는 동류항끼리는 덧셈 뺄셈이 가능하다. 맞아요? 마찬가지로 뭐 3A 곱하기 3A는
3A.
3A제곱. 동류항끼리다. 동류항이 아니어도 곱하기는 다 가능하다. 덧셈 뺄셈은 어디에서만? 동류항에서만. 곱하기는 그냥 다 된다. 라고만 기억하시면 돼요. 사실 1학년 내용이죠, 이 내용은. 그죠? 네. 뭐 개념 내용 요 정도까지 할 건데 질문할 거.
아, 쌤. 쌤이 없는.
그거는 잠깐만 이따 기다리시고. 그럼 여기서는 없는 거죠? 네. 그럼 잠깐 끊고 갈게요.